안녕하세요. 전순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삼현장단의 구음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그간 삼현장단 많이 연습하셨나요? 네. 황해도 굿의 어떤 상장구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는 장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장단 자체는 별반 어려운 게 없으실 겁니다. 하지만 어떤 춤을 덩실덩실 추게 만들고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켜 줘야 되는 구음, 요게 문제죠. 이 구음이 장단과 함께 어우러져서 멋들어진 분위기, 춤이 으쓱으쓱 저절로 나오게끔 해줘야 되는데 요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전 시간까지는 제가 나하나하리 헤니 아이나 하고 막 그냥 장구를 치면서 여러분들께 그 설명을 드렸는데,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고, 뭐 밑도 끝도 없이 이걸 어떻게 공부하나, 뭐 이런 의문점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구음 위주로 공부를 해볼까 하는데요. 장단을 치고 연습을 해서 어느 정도 되는데 구음은 그냥 니 입도 뻥끗 못한다. 그럼 이걸 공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? 오늘 네 마디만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. 저도 딱 정해져서 그 틀 안에서 막 꼭 맞춰서 해야 된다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좋아하지 않는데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들이 공부거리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 그 수업을 공부를 해보기로 마음먹은 겁니다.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요. 그냥 흥얼거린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전 시간에 한번 뜬물에서 하나 호박씨 놀듯 해난노 둘이나 동시 놀아나 봅시다 따졌다, 이런 구음을 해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.
옛날부터 그 어르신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삼현의 대표적 구음인데요. 자, 그 음을 잘 생각하시면 오늘 공부할 내용이 어렵지 않을 겁니다. 자, 첫째 마디 뜬물에서 희나 이거 가죠? 이거를 리릴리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리릴리. 한 번 더 시작. 리릴리. 한 번 더 시작. 리릴리 히난노 히난노 시작. 히난노 히난노. 이어볼게요. 리릴리 히난노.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리릴리 히난노. 한 번 더 시작. 리릴리 히난노. 어렵지 않죠? 단어 음절로 얘기하면 리히 리히 요밖에 없어요. 리히릴리 리히릴리 히난노 히난노. 그게 첫 번째 마디입니다. 리릴리 히난노. 그 다음에 두 번째 니나니난노 니나니난노 시작. 니나니난노 시작. 니나니난노 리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 니나니난노 히나하. 그러면 첫째 마디 둘째 마디를 이어 붙이면요, 뜬물에 요거 잘 생각하시고 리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하 히나하 히나하. 마디 마디들이 다 떼굴떼굴 굴러간다 생각하시면 돼요. 편하게 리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하 여기까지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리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하. 두 번째 마디는 그냥 편하죠. 니나니난노 히나하 히나하. 요 부분만 잘 생각하시면 돼요. 니나니난노 히나하. 다시 한 번만 첫째 마디와 둘째 마디 연결해서 이어서 해볼게요. 시작. 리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하 히나하 히나하. 그러면 반한 거예요. 셋째 마디, 넷째 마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. 셋째 마디는 음을 좀 높여서 하면 돼요. 앞에가 평이했기 때문에 니나니난노 대신 딱딱 끊기지 않고 셋째 마디는 쭉 이어져서 구성되어 있죠. 니나니난노 시작. 니나니난노 한 번 더 시작. 니나니난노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니나니난노. 넷째 마디 리힐리 따좋다 리힐리 따좋다 시작. 리힐리 따좋다 리힐리 따좋다. 그럼 세 번째, 네 번째 마디를 연결해 볼게요. 니나니난노 리힐리 따좋다 니나니난노. 그 넷째 마디 리힐리 리힐 리히 리힐 리히 그냥 평이하게 해주시면 돼요. 니나니난노 리힐리 으따 좋다 니나니난노 리힐리 따 좋다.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면 장단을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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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꿍 연습을 충분히 하신 후에 처음에는 다 제대로 하실 수 없을 거예요. 그냥 흥얼거리세요. 오늘 공부한 네 마디를 기준하셔가지고 리릴리나니나니난노 헤나니나니난노 리일리 따 좋다. 맛이나 이런 것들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음 위주로 리리나니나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 니나니난노 릴리 하죠. 다 흥얼거리면서 으쓱으쓱 그 음만 가지고 장단을 치면서 습관을 들이세요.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저절로 이 맛이라는 거, 떨고 꺾고 어디를 뭐 강세를 주고 이런 것들은 저절로 돼요. 걱정 마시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 마디. 리릴리 히난노 히나니난노 히나니나니난노 릴리 하조다 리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히나니나니난노 릴리 따조다. 뜬물에서 하나 호박씨 놀듯 해나 둘이나 둥실 놀아나 봅시다. 따조다. 똑같잖아요. 그래서 그 알기 쉽게 벌써 뭐 뜬물에서 호박씨 놀듯 외우기 좋죠. 그 음으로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그 음이 익으면 이리 히난노 니나니난노 하면서 음만 가지고 한번 해보시고 음 위주로. 그러다 보면 그것이 누적되면 좋은 소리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걸 굳이 해드린 이유는 다른 거는 없고요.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저도 비빌 언덕이 있었는데 음 자체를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연습할 거리를 자체를 못 찾는데 어떻게 구음 연습을 할까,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번 시간을 잡아본 겁니다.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요. 제가 일단 장단과 함께 제가 구음을 얹어서 한번 해볼 테니까 같이 들으면서 또 뭐 무릎 치시면서 한번 해보세요. 아, 여법소 그런 장단에는 춤을 못 추겠으니 옛날 예법 찾아서 긴 장단으로 뒷줄을 한번 당겨보라고.
니나니 니나니 난노 레리 하저타이 나나. 자, 뒷부분은 이제 또 제가 하던 또 버릇이 나와서 그만두긴 했는데, 오늘 공부한 이 네 마디를 기준해서 연습 많이 하십시오. 그러면 정말 황해도굿, 아니 뭐 탈춤 뭐 똑같아요. 우리끼리 막 그 여흥으로 이런 즐거운 시간을 가질 때는 아주 신명나는 분위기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연습을 통해서 정말 멋있는 넘실넘실 으쓱으쓱 장단을 쳐줄 수 있는 상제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연습만이 살 길이다. 고맙습니다.